안녕하세요, 스트랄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연일섬유 아이코튼으로 요 핸드폰 이제 가방을 떠볼 거예요. 요거는 한 볼로 뜬 거거든요. 이 아이코튼은 이제 백 퍼센트 코튼이고 오십 그램이에요. 바늘은 육에서 칠 밀리미터 사용하는데 어, 이게 순면이고 조금 굵은 편이어서 그런지 길이는 조금 짧더라고요. 그게 조금 약간 아쉽기는 한데 요 그래도 요거 하나 나오는 양이니까 한번 떠볼게요. 옆으로 치워두고, 자, 이거는 저희 남편 폰인데 제 거랑 폰이 똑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요 기준으로 떠보려고, 남편은 자고 있고요. 저는 요걸 뜰 거예요. 자, 바늘은 이제 육 호예요. 좀 잘 안 보이고, 음, 얘도 좀 많이 썼더니 낡았네요. 자, 여기 놔두고, 짠, 음, 옆에 여기 놔두고, 자, 우선 사슬코 바늘 이게, 이게 거시고 사슬코를 열다섯 코 할 겁니다. 요거 한 코 아닙니다. 이거는 시작이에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자, 십오 했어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대강 재봐요. 그러면은 대강 맞죠? 맨 끝에 코늘림 한번, 어, 코늘림 이게 갈 거기 때문에 딱 맞게, 이제 저는 딱 맞게 할 거예요. 이거 늘어나거든요. 조금씩 편물은. 십오. 자, 그러면은 자, 제가 필요한 코가 열다섯 코니까 십오 했죠. 그러면은 기둥코 짧은뜨기 할 거니까 기둥코를 한 코 세워요. 그러면은 얘가 지금 기둥코죠. 그러면 여기, 여기 첫 코에 요 보이시죠? 가운데 요쪽으로 해서 이렇게 찔러 넣어서, 자, 음, 조금, 자, 한 코 했죠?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코 좀 가까이 올까요? 두 번째 여기다가 두 번째 코 했죠. 그리고 또 세 번째. 아유, 혹시 고양이 소리 녹음돼도 그냥 무시하세요. 저희 집 고양이가 저 빨리 자러 오라고 부르는 소리예요. 혼자 자면 될 건데 꼭 불러요. 자, 또 하고, 자, 몇 코 했죠? 요, 요 티넌 얘는 기둥코예요. 하나, 둘, 셋, 네 코 했네요.
다섯. 아, 이거 다시 찍어야 되나 싶네요. 밖에서 너무 무네요. 자, 여섯. 이제는 문까지 긁고 있어요. 빨리 나오라고. 자, 여러분 요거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이거 안 보고 있으셔도 돼요. 스킵하세요. 열다섯 코까지 끝에까지 이제 쭉. 이거는 뭐 얼마 안 되고 작으니까 저는 그냥 쭉 안 끊고 하려고 하거든요. 음, 꼬부라진다, 그죠? 방해돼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, 이렇게 이제 쭉쭉쭉. 꼭 만약에 다른 실로 하시면 열다섯 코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자기 폰에 맞추세요. 저는 이제 제 폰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는 요걸로 한 거고, 이제 폰은 다 기종이 다르고 사이즈가 다르니까 제가 정형화된 이제 사이즈를 알려드리기가 좀 어렵네요. 자, 보자. 얘가 이제 마지막 코예요. 짠, 얘는 얘 요 어중간하게 뭔가 좀 꼴이 남아 보이는 얘는 그냥 매듭이거든요. 마지막 코 아니고요. 그러면은 세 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넷. 죄송합니다. 한 코 빼먹었네요. <laughs> 얘가 마지막 코 맞아요. 혹시나 이게 저처럼 이제 헛갈리시면은 코를 세보세요. 열다섯 코 나와야 돼요. 제가 요 끝에 너무 쫑가 놓으니까 음, 사투리 감안하고 들어주세요. 억지로 표준어를 쓰면 더 이상해져서 그냥 씁니다, 저는. 자, 십오. 아유, 제가 잘못된 정보 알려드려봐야 저 십오 코인데 맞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예, 십오까지 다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이게 마지막 코 있잖아요. 십오 번째 코. 여기는 자, 이게 반대쪽에도 갈 건데 요 옆면 만들어 줘야 되니까 여기는 자, 옆면 한 코를 넣을 거예요. 옆면 한 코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반대쪽 가는 이제 또 첫 코 해야 되죠. 음, 맨 끝코는 그냥 세 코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양쪽 끝코는. 그는 총 세 코 들어갔어요. 세 코까지 다 했고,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코예요. 여기가 또 반대쪽. 요거면, 아, 여기 이게 쏙 넣어서, 저는 이거 실 뜨면서 요 남은 실 정리하는 거를 선호하거든요. 그래서 바로 여기까지 둘 했죠. 또 자, 셋, 넷, 그리고 여기 다섯. 자, 안 헛갈리게 세면서 해야 되겠어요. 다섯, 여섯, 여섯, 그 다음에 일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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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, 여덟, 그 다음에 아홉, 아홉, 열, 열, 열하나. 자, 다 돼갑니다. 조금 지루해도. 자, 열둘, 열셋. 그래도 밝은 실이라서 코는 좀 잘 보이시죠? 열셋, 그 다음에 열넷. 오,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. 조금만 참으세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얘가 이제 마지막이죠. 열다섯. 혹시나 아우 나 잘 모르겠어요 헛갈려 하시면은 핀 꽂아 두세요. 표시해 두시면 돼요. 열다섯 하고 이제 옆코 할 거니까는 얘 지금 요 양쪽으로 첫 코가 요 들어갔고 두 코 들어갔죠. 제가 세 코 넣을 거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한 코 더 넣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그러면 나선형으로 제가 이제 뜰 건데 얘가 첫 코거든요. 근데 이 첫 코에다가 자, 제가 요거 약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 옆면 요 제가 이랑뜨기로 바닥 표시가 약간 핵 이거 나게 했어요. 이거 안 해도 상관없는데 해놓으면은 조금 바닥 표시 나니까, 자, 이랑뜨기 한번 해볼게요. 이랑뜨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 두 개 있잖아요. 원래는 두 개 이거 다 찝는데 하지 말고 요거 한 코만 찝는 거예요. 한 코만. 아니, 한 코가 아니고 말하자면 다 반코, 뒤에 반코만 이렇게 하고 나서요. 제가 우선 이거 저도 이게 잠깐 헛갈리니까 이거 꽂아 놓을게요. 얘가 지금 첫 코죠. 첫 코예요. 첫 코입니다. 첫 코 꽂았어요. 그리고 음, 첫 코 좀 늘어나서 이제 이거 뒤에 반코 했죠. 이 두 번째 코, 얘도 뒤에 반코 찝는 거예요. 찝는 게 아니고 잡아서. 자, 원래라면 요거를 어, 좀 가까이 와서 요렇게 다 하면은 그냥 짧은뜨기인데요. 자, 짧은뜨기를 하는 건데 이제 요 앞에는 놔두고 뒤에 그러면은 요 반코 선 때문에 이렇게 조금 딱 약간 각이 져서 바닥면이 조금 표시가 나거든요. 요거 바구니 같은 거 뜰 때도 유용하고요. 그냥 모양 넣을 때 요걸로만 빙빙 둘러 떠도 괜찮아요. 그래서 요거 또 그러면은 자, 요게 총 삼십이 코가 나와요. 왜 삼십이 코냐면 십오 코 했으니까 양쪽으로 하면 삼십 코죠. 그리고 제가 옆면 세울 거라고 한 코씩 더 넣었잖아요. 그래서 총 삼십이 코예요. 자, 이렇게 또 반코 이제 한 이렇게 하면은 모양이 조금씩 나와요. 아이고, 아이고, 눈이 어지러워요. 화면 보면서 하니까 <laughs> 눈이 어지러워요. 자, 이렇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미러링 기능을 쓰니까 얘가 반박자씩 늦는 거예요. 저는 여기 실제로는 다 떴는데 컴퓨터 화면에서는 뜨고 있어요. 그리고 그거 보면서 하니까 막 더 깔리는 <laughs> 거예요, 이게. 참. 자, 이렇게 슉슉. 자, 아이고, 잘 돼가고 있습니다. 요 바닥 좀 이거, 이거 뜨고 나면은 이거 좀 뜨고 올라가야죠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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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돼가고 있어요. 자, 음, 음, 안 세봤지만 이거 삼십이 코, 삼십이 코예요. 지금 얘가 좀 첫 코니까 어, 하나 더 해야 되네요. 음, 첫 코니까 얘가 얘까지 하면 삼십이 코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사실 그냥 뭐 무늬는 본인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 짧은뜨기 해도 뭐 상관은 없는데, 요거 지금 요 사선무늬 보이세요? 요게 저는 머리를 암만 굴려도 뭔가 아이디어가 안 떠오를 때 이 무늬 자주 써요. <laughs> 이 무늬가 쉽고 간단한데 예뻐요. 이쁘죠? 이거 뭐 제 눈에만 이쁜 거 가지고 되게 간단한데 이뻐요. 그래서 요 방법 쓸 건데요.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겹짧은뜨기 활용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자, 우선 근데 좀 나눠야 되겠죠. 이게 삼십이니까 저는 이거를 무늬를 이제 사로, 사 등분, 어, 그러니까 사 등분은 아니죠. 어, 네 코 한 무늬로 잡았어요. 그러면은 총 사, 팔, 삼십이니까 무늬는 여덟 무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, 자, 얘, 얘 좀 우선 조금 뺄게요. 뺍니다. 자, 그러면은 우선 얘가 첫 코잖아요. 어, 옆에 좀 놔두고. 아유, 저놈 자꾸 울어요, 진짜. 근데 막상 제가 가면 제 옆에 자지도 않으면서. 자, 자, 한 코 하나 했죠? 자, 두 번째. 음. 그러면은 제가 이거 첫 코에 또 이제 두 코까지 하고 나서 첫 코에다 뭐 이제 몸체에다 또 꽂아 놓을게요. 꽂았죠. 얘가 지금 첫 코예요. 그러면은 둘, 자, 여기 세 번째 코 하고 나면은 네 번째 코 여기에 원래 넣는데, 여기 보세요. 원래 머리 여기 넣는데 이거 겹짧은 뜨기를 요 밑에 넣는 거예요. 사.
했죠. 그러면은 요거 너무 쫑기게 뜨면 안 되겠죠. 그러면 쭈그러들어요. 이렇게 확 쭈그러드니까 약간 실을 여유 있게 좀 당겼어요. 자, 그러고 나서 또 하나, 둘, 자, 셋. 자, 그럼 또 네 번째 할 때 여기 안 넣고 요 밑에 이렇게 넣는 거예요. 약간 이렇게 여유 있게 좀 이렇게 잡아 당겨서 이렇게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고 또 하나, 둘, 셋. 자, 네 번째는 또 여기, 여기 넣죠. 그 전체를 이렇게 감싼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됐죠. 그 다음에 또 보자. 하나, 둘. 저 잠깐 자세 좀 고쳐 앉아야 되겠어요. 허리가 아파요. <laughs> 자, 둘 했죠. 그 다음에 셋. 그리고 여기 또, 어, 요거 조금 굴곡진 부분이지만 여기도 네 번째 여기 넣는 거예요. 밑에. 네. 자, 그리고 또 여기 하나, 오, 뜨다가 또 건드렸어요. 하나, 음, 그 다음에 또 둘, 셋. 자, 네 번째는 또 여기 넣는 거예요. 넷. 또 이게, 아유. 자, 또 하나, 둘, 셋, 또 넷. 음, 넷. 자, 그리고 또 조금만 더 하면 돼요. 이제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어, 셋. 아이고, 똑바로 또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또 네 번째 여기 아니고 여기 요 밑에. 밑에 이렇게 쏙 넣어서 넷 했죠. 그리고 이거 뜨실 때 있잖아요. 혹시나 이거 초보분들 이게 당겨서 뜨시다가 잘못해서 얘 지금은 이게 확실히 가려졌는데 여기다 또 떠버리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러면은 코수가 <laughs> 점점 늘어나요. 그런 식으로 코수가 늘어나서 무늬가 이상해요 하신 수강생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는 요거 잘 보고 요 겹짧은뜨기 하는데 그 코 또 뜨면 안 돼요. 자, 그럼 여기 또 하나, 둘, 자, 셋 하고 넷 했죠. 요 얘가 마지막이에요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. 또 하나, 하나, 둘, 셋 하고 네 번째 겹짧은뜨기라고 이거 생각을 그냥 잃어, 잊어버리세요. 잊어버리시고 왜 잊어버리려고 하냐면요. 자, 보세요. 이제 얘가 첫 코잖아요. 진행해 볼게요. 하나, 둘, 이제 셋 하고, 제가 지금 사선으로 올라가잖아요. 왼쪽으로. 뭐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면 한 코 앞에 하면 되는데 저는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편해서, 자, 셋 했어요. 지금 여기 첫 코니까는 벌써 하나 둘 셋 하고, 원래라면은 넷 해야 되는데 어, 예, 얘까지 셋, 넷 하고 나서 이제 요 겹짧은 뜨기가 있는 요 다음 코 있죠. 여기를 이렇게 뜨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왼쪽으로 사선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다섯 번째 코 됐죠. 그럼 그 다음 건 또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 거부터는 또 네 개 나와요. 하나, 둘, 셋 하고 나서 여기 넷. 아시겠어요? 그 다음에 또 자, 보자. 네, 여기 겹짧은 뜨기 했죠 방금. 그러면 또 하나, 둘, 셋, 여기 또 넷. 자, 무조건, 자, 저는 뭐 제 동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반복되는 부분은 좀 띄어먹죠. 무조건 얘 보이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 위에 거 만약 삥 돌아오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? 이렇게 하고 나서 얘까지 뜨고 여기 무늬가 이렇게 쭉쭉쭉 나가게 뜨셔야 되는데, 숫자를 세지 말란 이유가 나선형으로 뜨기 때문에 이거 첫 코하고 마지막 코 부분이 겹치는 것 때문에 분명히 하다 보면은 하나 둘 셋 하고 겹짧은 뜨기 이게 기본이긴 한데 한 군데 있잖아요. 그 한 군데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뜨는 부분이 나와요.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하고 겹짧은 뜨기 뜨는 그게 이제 시작과 끝부분 맞물리는 부분이 항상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뜨다가 순간 이제 헛갈리게 되면은 제가, 제가 자꾸 말버릇이 이제가 많이 쓰던데 <laughs> 뜨다 보면 헛갈려요. 근데 무늬를 보고 있으면 무늬는 맞아요. 얘도 보면은 무늬 맞죠? 제가 처음에 저는 이게 헛갈려서 막 여러 번 풀어봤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끝하고 마지막 연결 부위 때문에 나선형을 올라가다 보니까 그 이제 환코 많아지는 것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지만 실제로 뜨면 그거 무늬 때문에 다 가려져요. 그러니까 요거를 어느 정도까지 몇 단까지 뜨냐 대답드리기가 곤란해요. 왜냐면은 저랑 똑같은 실을 쓰시고 똑같은 바늘을 쓰신다 해도 사이즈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그리고 꼭 삼십이 코 아니라도 예를 들어서 뭐 삼십삼 코가 나왔다 그러면은 코수를 이제 뭐 맞추시려면은 뭐 한 코를 줄이시던가 아니면은 코를 약간 늘리시던가 해서 그 배수 이제 무늬 개수를 이제 맞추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삼십삼 코면은 이제 무늬를 세 코로 잡으면 되잖아요. 그럼 하나 둘 하고 겹잡은뜨기, 하나 둘 하면 겹잡은뜨기 하면 삼의 배수로 떨어지죠. 그래서 제가 좀 길어졌는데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삥삥삥삥삥 원하는 높이까지 좀 뜨고 올게요. 뜰 때 근데 저는 요거 한번 참 넣어 볼게요. 처음에 맨 처음에 넣었어야 되는데 <laughs> 자, 이렇게 쭉 넣었죠. 이거 그냥 딱 맞게 뜨세요. 쓰다 보면은 무조건 늘어나요. 아무리 면사라도 코바늘로 떴다 해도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는 얘 지금 요렇게 보이시죠? 딱 맞게 떠서 요, 요 두 단 올렸기 때문에, 그러니까는 폰을 넣었을 때 한 얘가 삐쭈미 요만큼 보일 때까지 요 정도 높이까지 뜨고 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저는 얘를 요 적당히 이렇게 떠서 왔어요. 폰을 그냥 요 무늬 그대로 올라갈 거면 원하는 높이까지 뜨시면 되는데, 저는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이랑뜨기를 두 단 했거든요. 짧은뜨기로. 그래서 요렇게 넣으려고, 자, 그래서 얘를 넣어 봤어요. 넣어보니까 이 정도니까 한 두 단 정도 더 뜨면 되겠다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얘는 힘을 좀 빼고 떴나 봐요. 이거는 제가 무늬를 요 여기 무늬 여기 있죠. 그냥 아무거나 하나 잡아서 이렇게 쭉 이렇게 세 보니까는 이렇게 끝까지 따라가 세 보니까 얘는 이제 무늬가 스물일곱 개, 요 그러니까 요 세 번 무늬 요 요 겹짧은 뜨기가 스물일곱 개인데 얘는 스물여섯 개 나오더라고요. 뭐 큰 상관은 없어요. 어차피 또 쓰다 보면 조금씩 늘어나니까. 그리고 만약에 폰이 만약 저보다 더 크시면 이제 더 높이 뜨셔야 되는 거고, 좀 작으시면 좀 낮게 뜨시면 되는 거고, 이거는 좀 알아서 조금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. 어, 아이코튼은 제가 지금 한 볼로 다 뜨려고 하다 보니까 실을 더 쓸 거면은 뭐 더 떠도 상관없는데 얘로 끝내려고 하다 보니까는 지금 요 정도 떴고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첫 코였잖아요. 그래서 따라 올라가면은 여기가 이제 요쯤이 지금 첫 코가 될 건데, 따라 올라가면 저는 이게 나선형이고 그냥 뭐 좀 간단하게 뜰 생각이라서 그냥 이쯤에서 끝냈어요. 요쯤에서 끝낸 게 아니고 여기도 지금 첫 코가 아니에요. 여기도 요, 요 부분이 첫 코가 아니겠지만 그냥 이렇게 반 이렇게 자연스럽게 놔뒀을 때 요쯤이 얘 반쪽이다 싶어서 저는 이제 끈을 바로 뜰 거거든요. 그러니까 끈 뜰 거 생각해서 자, 자 윗부분을 음, 음, 바늘 잘못 넣네. 반대쪽으로 이렇게. 자, 여기를 이제 첫 코라 치고 그냥 여기도 이랑뜨기 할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두 코 정도 뜬 상태에서 표시 안 해놔도 어차피 이랑뜨기 부분이라서 바로 보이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표시는 간단하게, 아, 요 앞코에다 찔러야 되겠네요. 자, 자, 해놓고 둘, 셋, 넷, 다섯.
여섯. 이거 저 끝까지 안 뜨고, 자, 제가 그냥 두 단 뜨고 나서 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요 이랑뜨기 짧은뜨기를 두 단 떴어요. 약간 얘가 튀어나오는 느낌이 드는데, 이제 만약에 뭐 단추를 달고 싶다거나 여밈을 하고 싶으시면 좀 더 올리셔도 되고, 근데 저는 그냥 요렇게 할 거예요. 여밈 있으면 폼 꺼내고 넣기 오히려 번거로워서. 그리고 약간 보이지만 이거 메고 다니다 보면은 분명히 약간 아래 위로 늘어날 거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로 저는 진행을 하려고 해요. 요거, 요거는 취향 따라서 변형해서 마음껏 뜨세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보죠. 여기 첫 코잖아요. 첫 코의 마지막 코까지 했어요. 그러면은 끈을 저는 이제 요거 사슬코 이제 두 코, 이, 두, 이중으로 뜬 거예요. 두 개예요, 두 개. 이거를 왜 이렇게 했냐면은 이제 끈 뜨는 법이 사슬코 뜨고 빼뜨기 둘러주는 방법도 있는데 저 코 안에 빼뜨기 달려니까 귀찮아서 두 줄 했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. 많이 안 늘어, 이게 두 줄이 되니까 또 많이 안 늘어나고, 이게 어 저는 제, 제 취향대로 이거 크로스 끈 대략 이제 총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백육십 코 정도 되니까 뜨니까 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짧게 하고 싶으시면은 짧게 뜨셔도 되고요. 길게 하셔도 되고 상관없는데, 자, 우선 진행을 해볼까요? 음, 그러면은 얘가 첫 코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빼뜨기를 한번 하세요. 빼뜨기를 한번 하시고요. 이게 딱 반쪽이죠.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그냥 사슬뜨기 하시는 거예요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자, 제가 이거 백육십 코 뜰 때까지 안 하겠죠. 그리고 만약에 빼뜨기를 두르실 분이면은 굳이 코수 이거 안 세셔도 돼요. 저는 왜냐면 두 줄을 할 거기 때문에 길이 맞추려고 했는데, 아니면은 뭐 굳이 코수 안 세고 길이 대강 맞게 뜨실 거면 코수 안 쉬, 안 세셔도 되는데, 저는 앞에 걸 얘를 떠보니까 백육십 코 정도는 떠야 되더라고요. 제 손땀에는. 그거는 한번 떠서 이제 매보면서 이제 맞춰보세요. 저는 요거를 구십 센티미터 백육십 코 될 때까지 뜨고 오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사슬코를 백육십 코를 뜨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제가 꽂아 놓은 곳이요. 여기 첫 코 빼뜨기 한 다음에 첫 코 했잖아요. 거기서부터 이제 열여섯 번째 코예요. 그래서 이 열여섯 번째 코에다가 여기, 여기죠. 빼뜨기를 한번 할 겁니다.
빼뜨기를 얘는 지금 바늘 찔러 넣었으니까 이제 빼버릴게요. 방해되니까. 빼뜨기를 한번 했어요. 자, 했죠? 그러면은 요쪽 두 줄 할 거니까 여기 옆에 코에다가 또 빼뜨기를 한번 더 하고요. 쭉 이제 또 백육십 코를 또 뜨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넷까지 제가 떴죠. 자, 그러면은 또 백육십 코를 뜨고 나서 반대쪽 할 때 제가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저는 또 백육십 코를 또 다 뜨고 왔어요. 그러면은 자, 여기 아니고 얘가 마지막 코예요. 여기가 이제 저기서 세보면 또 열여섯 번째 코니까 여기다가 빼뜨기를 한번 할 겁니다. 빼뜨기를 한번 싹, 아, 아이고, 잘 안, <laughs> 너무 제가 빡빡하게 했나 봐요. 쏙, 어, 됐죠. 그러면은 그러고 나서 요 옆에다가 빼뜨기 한번 더 할 거예요. 옆에 첫 코에다가 연결하게, 연결하게 이번엔 빼뜨기 하고 나서 또 매듭 지으려고 사슬 한번 한 다음에 얘를 좀 쭉 뽑아요. 뽑아서 가위. 자, 너무 짧게 하면은 마무리할 때 힘드니까 조금만 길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 됐죠. 그러면은 얘는 이제 제가 여기서 또 시간 안 잡아 먹을게요. 요거 그냥 돗바늘 같은 데 끼워서 요 사이사이 요런 데 있잖아요. 뒤에 싹싹싹 숨기시면은 돼요. 그러면은 그 크게 안 보이고 뭐 장식 같은 거 다셔도 되고요. 뭐 저처럼 이렇게 라벨 같은 거 요런 거 하나 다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. 그러면 요 무늬는 가방이나 바구니 만들 때 떠도 예쁘거든요. 한번 여러 가지로 응용해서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